안녕하세요. 굿모닝 뉴송의 박형준입니다. 어, 뉴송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인데요. 요즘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어, 몸 관리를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며칠 동안 낮은 온도로 어, 주일 아침에 교회 가는데 기온이 낮으니 자켓을 입고 가야 할지 아니면 어, 교회 건물 안에는 그다지 춥지 않으니 보통 옷을 입고 가야 될지 어, 결정의 순간을 요즘 경험하게 됩니다. 어, 미 동부에 위치한 버지니아 공대 비즈니스 스쿨에서는 어, 한 연구를 했는데요. 미국인이 각종 의사결정을 하루 평균 약 삼만 오천 회 내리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미국 어, 푸드 마케팅 연구소에 의하면 슈퍼마켓에 진열된 제품의 수가 최근 삼십 년 동안 평균 구천 개에서 약 사만 칠천 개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더 많은 의사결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인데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저희는 의사결정을 한다고 보는 것이죠. 신앙인의 삶은 좀 다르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의사결정을 하며 일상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고 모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 또 기도하는 모든 것을 얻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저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지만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신앙인의 삶도 수많은 의사결정들로 하루하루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도 그렇고 오늘의 본문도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인생이라는 길을 걷다 보면 두 갈래의 길에 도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 방향의 길 중 하나를 선택해서 선택한 길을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기자는 인생의 길에 두 가지 길이 있고 그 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두 종류의 길을 설명하면 하나는 지혜로운 길, 생명의 길, 의인의 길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길은 미련의 길, 악인의 길, 게으름의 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각 길의 결과를 나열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길을 선택한 자들은 어, 생명의 길을 얻고 지혜를 얻고 또 순은의 말을 하고 사람을 교육하고 복을 누리고 낯을 삼고 원하는 것을 얻고 영원한 기초를 가지고 장수하고 즐겁고 보호를 받고 또 영원하고 기뻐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둘째의 길은 의인의 길을 배제하고 악인의 길을 선택한 사람들은 잘못된 길을 가게 되고 거짓말을 일삼고 미련하고 허물을 면하기 어렵고 가치가 적고 음, 지식이 죽고 근심이 있고 행악을 낙을 삼고 두려워하고 흔들려 없어지고 부리는 자들에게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고 수명이 짧고 소망이 끊어지고 멸망하고 땅에 거하지 못하고 혀는 베임을 당하고 늘 폐역을 당한다고 말씀합니다. 오래전에 한국에서 방영한 예능 프로그램 중 주인공이 두 갈래의 길을 만나서 결심했어 라고 외치며 선택한 길의 결과를 보여주는 방송이 있었는데 재미있게 시청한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길을 선택해서 가기를 원하십니까? 의인의 길 또는 악인의 길을 가기 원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 모두는 의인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말씀에도 분명히 기록한 대로 의인의 길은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그렇습니다. 사람의 길 끝은 사망입니다. 멸망입니다. 미련한 일이고 소망이 없다고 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 보기 좋고 바르게 보이고 멋있게 보이나 그 끝은 영원하지 않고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의인의 길을 선택하게 되면 그 길은 좁을 수도 있고요, 평탄하지 않을 수도 있고 구불구불 할 수도 있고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길은 생명의 길이고 어, 장수의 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복을 누릴 수도 있고 지혜와 기쁨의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십칠 절 말씀입니다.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그리스도인인 저희가 읽고 듣고 믿고 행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결단하고 따라가면 생명의 길로 지혜를 얻을 수 있고 장수하고 기쁨 가운데 인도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도 복 있는 자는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하는 것인데요. 붙잡으십시오. 그 길이야말로 무조건 선택해야 할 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올바른 길로 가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삶에서 수많은 결정을 해야 할 순간에 놓여집니다. 진리이시고 참 양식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붙잡는다면 저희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것입니다. 이것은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따라가시길 권면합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이끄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듣고 믿고 따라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